안녕하세요. 요리청결남 요청남입니다. 감자를 이용한 햄 볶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는 채칼을 이용해서 썰 건데요. 채칼의 굵기 정도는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제일 고운 걸로 채쳐 볼게요. 채친 감자는 이제 한번 절여 볼게요. 소금은 한 0.5T 정도 넣겠습니다. 다음은 여기에 설탕 1T 넣을게요. 20분 정도 절여줍니다. 네, 잘 혼합을 시켜준 다음에 20분 절여줘야만이 전분물도 빠지고 잘 절여집니다. 오늘 특별한 간은 하지 않습니다. 햄은요 다 좋은데요. 또한 여기에 베이컨 있죠? 베이컨 넣으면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. 햄의 두께는 감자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좋아하시면은 햄의 양을 좀 더 많이 하고요. 전 오늘 햄의 양이 3분의 1 정도로 하도록 할게요. 피망이나 파프리카 있으면 좀 넣어도 좋고요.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은 청양고추도 좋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전분물과 함께 절여진 게 보이시죠? 완전히 절여졌는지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짜줄게요. 손으로 꾹 보슬보슬하게 먹기 위해서는 물기가 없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절여주면은 드실 때까지 보슬보슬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식용유 1T 넣어주겠습니다. 햄에 또한 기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햄에 있는 기름 이용할게요. 먼저 햄 채 썬 거 넣어줄게요. 베이컨도 똑같습니다. 베이컨을 먼저 기름에 아니면은 그냥 구워내신 다음에 감자 볶아주는 게 훨씬 맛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 햄에 지방의 향이 감자에 다 묻기 때문입니다. 네, 햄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이제 절여준 감자 넣을게요. 감자는 고운 채로 썰었기 때문에 금방 익습니다. 그래서 살살살 볶아주면 좋아요. 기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기름 1티만 더 넣을게요. 네, 마지막에 썰어 놓은 피망 넣을게요.
자, 이제 요청남 한번 먹어볼게요. 간이 어떻게 잘 맞아요? 네, 간이 아주 딱 맞습니다. 혹시 간이 부족하면은 여기에 지금 이 순간에 조금 더 첨가해도 좋습니다. 감자를 이용한 햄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오늘의 신의 한 수는 뭔지 아세요? 바로 설탕에 절이는 겁니다. 가족들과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